안녕. 일본에서 여름에 은어를 먹으러 갔다 왔습니다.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싶어졌어요. 은어를 먹으러 가는 건 기후현, 나고야 위쪽에 있는 현이에요. 도착! 저도 부모님이랑 같이 왔는데 여기는 차 없으면 못 올 것 같아요. 테라스 자리에 앉았어요. 여름인데 시원해서 완전 좋았어요. 진짜 일본 느낌. 물이 흐르는 소리가 진짜 이뻐요. 메뉴는 이런 느낌. 코스 요리랑 단품도 시킬 수 있어요. 이거 제가 제일 신기했던 게 은어 구이를 시키면 이렇게 살아있는 상태로 나옵니다. 처음엔 충격 먹고 좀 잔인한 것 같긴 하는데 신선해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구우는 건 셀프였어요. 이거는 은어회입니다. 썰는 것도 두 가지가 있어서 썰는 법에 따라 식감이 많이 달랐어요. 그리고 아까 구웠던 구이랑 튀김. 이거는 은어 조우스이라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밥 마무리로 속을 편하게 해줘서 잘 먹어요. 여기 식당 나가자마자 이렇게 이쁜 경치가 보여요. 진짜 이쁘죠? 맛있는 거 먹고 여기서 한숨 쉬니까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.